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현재 팔십오 레벨에 오만 오천육백 투력이시고 칠 짜리 노퉁에다가 십 짜리 발키리 두고 이, 지금 복귀 유저여서 이벤트템 끼고 있으시고요. 악스는 사삼이 나겔링 있고 캐시악스는 칠육칠오 육칠육 끼고 있으시고요. 아바타는 전설이 십사 장판이고, 야, 첫트 도전이십니다. 오만 오천에 신화도전. 할 것은 네 개 있으시고요. 무기 영상은 세 개 있고, 소식 같은 경우는 사십사 퍼센트, 각인은 공속 반모 명중 공격력에다가 이 뒷부분이 좀 아쉽긴 하네. 여기까지는 참 좋은데. 자, 결속은 사 결, 사 결, 오 결에다가 일 결. 룬 같은 경우는 적중 예의 세트, 수호 세트 하나 있고, 스킬도 다 배우셨고, 패시브는 능숙한 마법까지 배우셨고요. 지금 우리 본주님 첫트 신화 도전이십니다. 일단 오늘 도전을 하면은 없던 게 남으니까 사 주년 때 이제 티켓으로 쿠폰으로 다시 한번 노려볼 수가 있고요. 뭐 재물 줄 건 없네요. 그냥 딸깍 한번 하면 되겠다. 딸깍. 아, 뜨면 좋겠다 진짜. 아, 진짜 뜨면 좋겠다. 여러분들 신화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선모드 온. 아, 제발 우리 본주님 복귀 선물로 신화 아바타 드리고 싶네요. 가보자. 자, 구탄 판도도 들어가고요. 자, 왔습니다. 과연 첫트 도전만에 제가 신화를 띄워드린 분도 꽤 됩니다. 우리 본주님도 그 중에 한 명이 되기를. 떴습니까? 제발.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번쩍.
미쳤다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첫트 신화 가져가시네요. 야, 기가 막히다. 야, 우리 본주님 복귀 선물 축하드려요. 와, 뭐야? 아, 우리 본주님 복귀 선물 축하드립니다. 예. 오만 오천 투력 신화. 야, 축하 축하. 지렸다. 자, 혼돈의 흐라프, 흐라프나구드. 이름도 어렵네요. 자, 이거 나오셨고요. 지금 다크를 하고 계시고요. 여기에 모뎀 피브이피 요거잖아요. 이거 지금 시, 이게 신화 중에 그 가장 나중에 나온 거지? 이거는 그냥 확정하실 거죠? 확정하시고 뭐 나중에 클제로 갖고 오실 거죠? 요거거든? 공속 백십 퍼센트짜리다가 스킬 신속 삼십사 퍼센트, 공격력 삼십일에다가 일단은 뭐 옵션은 그거기는 해. 이게 피브이피이긴 한데 이런 세부적인 옵션 같은 경우는 에, 에, 가장 좋아, 좋아요. 예. 공속, 공격력, 명중 가장 높고 뭐 이런 것들이 뭐 자사만 할 거라면은 솔직히 이런 게 좋긴 좋죠. 자사만 할 거라면은 스댐, 치확 이런 것도 좋고. 근데 이거 한 번 돌리는데 이거 칠만 다이아, 칠만 다이아. 칠만 다이아면은 얼마냐? <laughs> 최소 삼십오만 원? 그러니까 클체 때 어차피 클체 삼월 달에 클체 나오거든요. 아니면은 분주님 지금 다크 하시는데 이참에 인첸 넘어가시는 건 어때? 아바타는 그냥 그대로 두고 인첸, 인첸 좋은데 인첸을 넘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인첸 좋아요. 지금 핫, 가장 핫한 클래스 중 하나가 인첸, 인첸이지. 다크 같은 경우는 이거 삑 나버리면은 뭐 답이 없는데 인첸은 좋아요. 음, 엠틱, 엠틱도 상관없고 필요 없고. 엠틱이 지금 오십칠 나오시고. 차라리 그냥 이거 돌릴 비용으로 돌리지 마시고 지금 이제 복귀하셔가지고 템이 지금 부실하잖아요. 이런 템들을 조금 맞춰주세요. 이거 기간제 템 끼고 있는데 어, 차라리 이거 템 바꾸는 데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차라리 인첸 가세요. 이거 아바타 그냥 확정하시고. 아우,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신화 첫트 신화. 자, 이거 그럼 확정하겠습니다. 자, 확정하시고 보유효과도 소소하게 공사랑 모뎀 올라갔고. 아, 뭐 지금 당장은 못 끼지만은 그냥 잠깐 맛만 보자면은 이런 느낌. 오, 멋있어, 멋있어.
아우 지렸다 씨. 간지. 자, 지금 복귀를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지금 이십육 일 뭐 며칠 안 됐네. 한 일주일 되신 것 같은데 일단 장비, 장비 세팅 하시고요. 장비 세팅하시고 악세도 좀 바꿔주셔야 되고, 수집도 사십사 퍼센트인데 수집도 이제 좀 열심히 해주시고요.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가기는 여기까지는 좋은데 여기 뒤는 좀 아쉽습니다. 이거 다시 돌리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여기 솔직히 여덟 번째는 등급 챙기고 여기서 이제 명중 챙겨야 되는데 솔직히 좀 아쉬워요. 이건 좀 다시 돌리는 게 나, 나을 것 같고. 자, 우리 본주님 그래도 이렇게 첫트 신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예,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구매했습니다. 리미티드. 자, 일단 전부 다 받고 열두 장. 자, 어차피 명중, 스댐. <clears throat> 잠깐만, 지금 없는 게 발키리가 가장 없지. 발키리로 일단 변경을 하고 눈 한번 시원하게 떠주면 좋겠네요. 아, 여섯 장씩 딱 나눠가지고 한번 가보자. 일단 아바타 여섯 장. 노리는 거는 장판. 발키리가 전설이 없구나. 요거 딱 끼고. 아, 제발. 자, 금손모드 온! 하고 눌러봅시다. 자, 오늘 나쁘지 않아요. 예. 오늘 신화도 성공해드렸고, 손만 나쁘지 않아. 자, 일단은 목표는 장판입니다. 발키리가 좀 떠줘야 돼. 아, 눈 한번 떠라 제발. 펀치! 아, 한 개가 부족하네 장판이. 한 개만 더 아바타 가고 나머지 그냥 탁 이거 무령 가자. 요렇게.
Sitting, sitting, sitting at the same old workplace. What's the point of this chase?
아, 제발 장판이어라.
There's something that we could turn back the page.
아, 명예네 이런 씨. 아습아습.
Live like a favorite fairy tale, a world of our fantasy.
자, 요것도 장판 좀 깔려주기를. 발키리 무기 나오면 웬만하면 다 장판이긴 한데 이거는 워낙 없어가지고. 공복 세 개. 요거는 하나도 안 깔렸네. 아, 무령은 한 개만 딱 나와주면 좋겠다.
에라이. 어, 희귀장판 개꿀. 나 이소? 자, 이러면 천상 그냥 무경성 다음에 가는 걸로 하고 오늘은 장판 한번 들어봅시다. 다시 요걸로 가고 전부 다 확정. 보유효과 소소하게 챙겼고 일트 나머지도 확정. 그래서 일트하고 한 번 더. 모형도 그냥 확정할게요. 확정하고 이건 다음에 가는 걸로 하고. 아, 팔만 이천 안 되네. 살짝 부족하네. 아, 뜨면 좋겠다. 자, 구탄판도 들어가고요. 아, 제발 하나만 주라. 장판이든 중복이든 뭐든 좋으니까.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번쩍. 어, 장판. 어, 일트도 안 되네. 어, 그냥 확정 받자 그냥. 역시나 그럼 그렇지. 어차피 나 지금 리스하고 있는 거 있으니까 그거 끝내면 하는 걸로 하고, 하나만 더 있으면은 오십이 장판. 에이, 아습아습.